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인생입니다. 승무패 삼십칠 회차 분석방송 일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칠 회차가 이월된 회차지만은 저는 꾸준하게 소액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겨울인생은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부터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대상 경기는 포항과 대전의 십칠 라운드고요. 어, 상식적으로는 어느 팀의 승리가 유력하다라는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K리그를 어, 상식적인 생각으로 아니면 지나왔던 역대 전적으로 아니면 누가 누가 출전할 수 없다는 것으로 결과를 유추해 본다는 것이 어, 승무패 게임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위험한 접근 방식인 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발상의 전환도 필요하겠지만 상식을 상식으로 생각하지 않는 비상식적인 접근만이 K리그를 대하는 가장 올바른 배팅 방법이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일 번 경기의 배팅 라인은 승무 투마킹으로 먼저 가져가 보겠습니다. 어, 대전과 포항의 맞대결은 어, 사실상 그 작년부터라고 하는 게 맞겠죠. 어, 담배 피던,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경기들은 일단 빼고요. 어, 실질적인 맞대결은 지난 시즌부터라고, 어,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 십 년이 지났던 그 맞대결들의 자료들은 일단 머릿속에서 지우겠습니다. 어, 지난 시즌부터는 네 번 싸워서 포항의 삼 승 일 무, 어, 세 번의 승리는 모두 한 점차 승리였고요. 어, 세 번의 한 점차 승리와 한 번의 무승부. 어, 하지만 이 결과지만 놓고 본다면 뭐 포항의 압도적인 부분을 대변해주고 있다는 생각은, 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경기 내용이 중요하겠죠. 자, 그래도, 어, 공격의 옵션이 다양하고 찬스가 왔을 때 슈팅을 가져가는 그 축구의 기본적인 철학에 충실한 포항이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자격이 갖추어져 있다는 부분은 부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포항의 승리 구간은 버리고 싶지 않고요. 지난 맞대결 네 경기 동안, 그러니까 포항이 승리했던 세 번의 한 점차 승리 속에서 교집합이 하나 있습니다. 구십삼 분, 구십칠 분, 구십이 분. 자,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면요. 이 포항이 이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갔고 삼 대 이로, 사 대 삼으로, 자, 모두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갔지만 이 구십삼 분, 구십칠 분, 구십이 분 이 시간은 포항의 결승골이 터진 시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마지막 일 분까지 대전이 텐션을 유지하고 집중력을 조금만 더 보여주었다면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은 사 전 사 무일 수도, 어, 있었다는 판정이겠죠. 자, 하물며 지난 시즌보다는 수비 관련 전술의 완성도가 한결 높아진 대전이기 때문에 무승부 구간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이 대전 삼선의 정돈된 일열정, 어, 대전 경기를 보면요. 어, 물론 전체적인 그 팀의 하이 퀄리티가 되지 못하다 보니까 어, 당연하게 수비 라인들이 티비 화면에 많이 비춰지겠죠. 그리고 어, 아무래도 많은 터치를 하다 보면 실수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 평균을 나눠본다면은 대전 삼선의 그 정돈된 듯한, 어, 그런 열정적인 축구, 이런 부분들은 어, 칭찬해도 마땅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왼쪽 삼선의 안톤 선수 같은 경우야 뭐 울산전에 퇴장 징계 이슈가 없다 하더라도, 어, 없다고 하더라도 아제르바이잔 국대 차출로 인해서 지금 긴 비행 시간을 감안하면 황선홍 감독이 어차피 무리수를 던지지도 않겠죠. 어, 뭐 안톤의 부재는 뭐 확실하다 보여지고, 또 안톤의 부재가 확실하다 해도 대전 삼선 수비력의 파워는 안톤이 결장했던 직전 두 경기의 합산 실점이 일 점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작금의 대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무엇보다 대전 수비력의 가장 큰 원동력은 골문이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창건 키퍼의 그 당일 컨디션이, 어, 당일 컨디션이 클리어하다는 가정이라면, 어, 최근에 포항 포워드라인이 보여주고 있는 기량과의 충돌에서는 클린시트도, 어, 클린시트도 충분히 가능한, 어, 가능 범주 안에 뭐 있다는 생각입니다. 어, 이창건 키퍼가, 아, 물론 그 경기력의 기복이 심하다는 뜻이 아니고요. 어, 특히나 그 <laughs> 날 받은 날 같은, 어, 그런 느낌의 그 선방을 하는, 어, 이창건 뭐 갈라쇼 같은 그런 느낌의 경기들도 있죠. 그래서, 어, 만약에 이창건 키퍼가 당일 컨디션이, 어, 토요일에 컨디션이 클리어하다는 가정이라면 최근에 포항 포워드라인이 보여주고 있는 뻥축구가 조금, 어, 걸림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어, 김기동 감독과, 감독님과 그 박태하 감독님의 뭐 전술과 그리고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축구의 방향성은 다르겠죠. 하지만, 어, 현재 포항의 포워드라인이 보여주고 있는 그 어떤 기동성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아무튼 좀 임팩트가 작년보다는 좀 못하다는 그런 생각은, 어, 분명히 듭니다. 자, 이런 그 포항 포워드라인의 작금의 현실, 그리고 이창건 키퍼가 그 토요일날 컨디션, 컨디션이 아주 좋다, 뭐 이런 부분으로 일단 충돌시켜 보면은, 어, 대전의 클린시트도 뭐 충분히 가능 범주 안에 있다는 뭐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어, 이창건 키퍼는 그 작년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시메오네 감독이 그 전화번호를, 어, 휴대폰 번호를 따간 것을, 어, 물론 오버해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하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시메오네 감독이 이창건 키퍼의 전번을 따간 것은, 어, 좀 상당히 좀 놀라운 일이고요. 그리고 어, 키퍼를 간택하는 눈만큼은 인간계를 초월한 시메오네 감독이 이창근의 전번을 챙겨갈 정도로 때에 따라서는 세계 최고의 클래스를 보여주기도 했던 이창근 키퍼라고 뭐 단언할 수는 있겠죠. 저도 처음에는 그 시메오네 감독의 의중을 착각할 뻔했고요. 어, 에이티 마드리드에는 지금 뭐 아직도 전성기라고 볼 수 있는 오블락이 있고, 어, 지난 시즌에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아틀레티코에 입성한 그 루마니아 국가대표 몰도반까지 보강을 마쳤기 때문에 다가오는 이십사, 이십오 시즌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뭐 팀 유스 출신의 고미스보다 몰도반이 세컨 키퍼로 중용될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고, 어, 뭐 당연히, 어, 오블락과 몰도반의 어떤 그런 체제로, 어, 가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메오네 감독의 휴대폰 주소록에 이창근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건 시메오네 감독이 라리가 감독들의 에스오에스를 받는다면 이창근을 추천해 줄 수는 있다는 부분이겠죠. 자, 그렇다고 대전의 승리 구간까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이유는 포항이 지난 상무전에서 당했던 그 오심 때문에, 어, 심판진들의 그 심리적인 보상 차원의 판정은 휘슬 속에서 본능적으로 묻어나오지 않을까 보고요. 어, 포항의 승리와 직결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패배만큼은 막아주지 않을까 생각해보는 겨울 인생입니다. 자, 홈팀 포항이 스틸야드에서 패하지 않는 구간 승무 투픽으로 첫 번째 대상 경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날씨가 정말 푹푹 찝니다. 아, 폭염주의보라고 하는데 체감적으로 느끼는 것은 폭염경보 같은, 어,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한 잔 시켜서 지금 같이 마시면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어, 좀 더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상 경기는 히로시마와 도쿄베르디의, 어, 일전입니다. 히로시마는 십칠 라운드 그리고 도쿄베르디는 십팔 라운드 일정이죠. 아, 히로시마는 국대로 차출되었던 중앙미들의 카와무라 그리고 골키퍼 오사코 선수의 출전이 의심스럽기는 하지만 시리아와의 최종전이 히로시마에서 치러졌기 때문에 아마도 오사코 카와무라의 출전에는 이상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어제 있었던 시모노세키와의 컵 경기에서 열한 골을 메이드하면서, 어, 십일 대 이인가요? 어, 아무튼, 어, 히로시마가 넣었던 골이 열한 골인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어, 이 시모노세키와의 컵 경기를 골 감각을 실컷 끌어올려 놓는, 어, 그런 매치업으로, 어, 어쨌든, 어, 사용을 했던 히로시마입니다. 자, 히로시마는 르방컵 도쿄, 에프씨 도쿄전 때보다 훨씬 강인한 모습으로 또 다른 도쿄 연고팀, 어, 베르디를 상대하리라 보여집니다. 좀처럼 패하지 않는 루틴의 양팀이고 오 위와 십일 위로 순위는 거리감이 있어 보이지만 승점은 이 점 차밖에 나지 않고요. 달리 표현하면 히로시마는 이 경기에서 패하면 순위가 수직 낙하할 수 있고, 도쿄베르디는 어, 단숨에 챔피언스리그 사정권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중요한 시점에서 만난 상황이라서 무승부 또한 이상해 보이지 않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하지만 K리그와 J리그라는 특수성을 감안해서 이월 회차 승무패지만 소액으로 도전을 하고 있고요. 럭비공으로 축구하는 J리그의 복식 구간을 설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전력대로 히로시마를 선택할 건지 순리를 거스르고, 어, 도쿄베르디의 선전의 비상금을 탈탈 털어볼 건지 고민 중인 매치업입니다. 자, winning mentality가 제대로 장착된 히로시마의 승리 구간에 안착해볼 예정이지만 리그에서 패배가 가장 적은, 어, 그러니까 히로시마가 이 패고, 어, 도쿄베르디가 삼 패죠. 그러니까 지금, 어, 패배, 그러니까 최소 패배에서는 지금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어, 양팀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두 팀이 만난 점이라는 그 부분에서 무승부 구간이 내내 찜찜하고, 어, 화장실 갔다가 그냥 일어서서 나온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의, 어, 구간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어, 뭐 소액으로, 어, 도전하나, 도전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소액으로 도전을 해보는 삼십칠 회차 승무패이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는 단통 승리로, 어, 마감을 해볼까 합니다. 자, 다음은 삼 번 대상 경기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흥미진진한 경기가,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꼴찌와 꼴찌 앞잡이의 대결이고요. 교토상가와 삿포로의 십팔 라운드 일정입니다. 자, 홈에서 단 한 번의 승리 없이 칠 전 칠 패라는 처참한 성적을 올리고 있던 교토상가는 세레소 오사카하고 지난, 어, 직전 라운드에서 홈에서 경기를 했죠. 그래서 홈에서, 어, 세레소를 상대로 해서 첫 번째 승점을, 어, 기록했던 경기였습니다. 이 선수들에게는, 어, 아마도 상상 이상의 에너지가 충전되었으리라 사료되고요. 어, 무엇보다 그 압도적인 J리그 최소 득점팀, 지금 십칠 라운드까지, 어, 십삼 점인가, 제가 이 정확한 기록을 지금 기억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한 십삼 점 정도, 어, 그러니까 경기당 영 점 팔구 골, 뭐 이 정도의 교토 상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방송이 끝나고 나서 좀 더 또 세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리그 최소 득점팀인 교토가 두 게임 연속으로 득점에 성공하는 무승부를 거두었다. 이런 부분, 어, 두 번 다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두었죠. 나고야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두고, 그리고 홈으로 돌아와서 세레소 오사카와 또, 또 한 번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 연무를 지금 기록 중인, 어, 교토 상가입니다. 그래서 이 영 대 영 무승부도 아니고, 어, 리, J리그에서 지금 최소 득점을 올리고 있는 팀이 두 경기 연속으로 강팀과의 경기에서 일 득점씩 기록을 하는 무승부를 거두었다는 부분이, 어, 이 삿포로와의 홈 십팔 라운드의 전망을, 어, 밝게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죠. 자, 상대팀인, 어, 원정팀 삿포로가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성능 좋은 자동문 수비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삿포로의 그 어, 저절로 열리는 그 자동문 수비를 감안하면, 어, 이런 그 교토 상가의 지난 두 경기가, 어, 일 대 일로 득점을 하는 무승부를 거두었다는 부분은, 어, 승리의 기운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설득력이 배가 되는, 어, 그런 분위기입니다. 한편 그 리그 원정에서 단 한 번의 승리도 챙기지 못했던 삿포로, 그러니까 지금 웃기는 게 이 삼 번 대상 경기는 교토는 홈에서 단 한 번의 승리도 기록하지 못했고, 어, 유일하죠. 그리고 또 원정팀 삿포로는 원정에서 단 한 번의 승리도 챙기지 못했던, 어, 그런 유일한 팀입니다. 어, 두 팀의 이런, 어, 염치 없는 기록이 한 팀에 의해서 분명히 깨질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드는 경기고요. 어, 이 리그 원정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는 것은 그럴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홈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는 팀들의 어떤 그 멘탈적인 부분을 보면, 어, 제가 또 다음에 해외 축구가 오픈하게 되면은, 어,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떤, 어, 굉장히 좀 비슷한, 어, 물론 소속된 리그는 다르지만 굉장히 비슷한 행보를, 어, 보이는 부분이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삿포로는, 어, 지난주 그 러방컵 십육 강에서 삼 부 리그의 토야마를 상대로 해서 팔 강 티켓을 거머쥐게 됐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팔 강 티켓을 거머쥐면서 반등의 신호탄을 뭐 쏘아 올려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그 삿포로가 상승할 수 있는 계기를 스스로 마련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교토 원정에서 취약했던 부분만 제외하면 전체적인 팀 밸런스나 그리고 맨투맨 능력은 교토보다는 나아 보이는 삿포로인 것만큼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자, 누구나 힘들어할 수 있는 원정에서의 부진은 어느 시점에서 개선되어질 수 있는 정상적인 하위권 팀들의 루틴이지만 홈에서 절대적인 열세를 면치 못하다가도 원정에서 고베와 가와사키를 잡아내는 등 그 교토상가의 도비, 어, 도깨비 같은, 어, 이런 행보는 확실히 정상이 아닌 것만큼은 확실한 팩트입니다. 자, 경기 당일에 컨디션이나 멘탈적인 부분에서 경기력이 극과 극을 달리는 교토상가의 불완전한 축구보다 비록 최하위권이지만 정신 상태와 경기력이 일관적인, 자, 맛이 가도 일관적으로 가는 팀하고, 어, 교토는 좀 다르죠. 그래서, 어, 그래도, 어, 뭐, 물론 지금은 그 승점은 똑같고, 어, 삿포로가 최하위입니다. 그래서 비록 최하위지만 이 경기력 부분이나 그리고 경기 결과, 그러니까 약팀이 가져가는 그런 루틴들, 어, 그런 부분들은 뭐 상당히 양호한 그런 삿포로라고 여겨지고요. 오히려 교토가, 어, 홈에서는 정말 지난 경기를 빼고 나면 칠 전 칠 패를 하면서도 원정 가서, 어, 정말 최고의 비셀 고베를 잡고 또 가와사키도 잡아내고, 어, 이런 팀을, 어, 어떻게 배팅을 하겠습니까? 소중한 근로소득을 이런 팀에게 배팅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보여지고요. 저는 처음에 이 그 대진표를 처음 봤을 때, 아, 이 경기는 교토상가가 이긴다, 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 그 유저님들의 투표율이 교토상가에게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몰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홈에서 진짜 한 번도 이기지 못한 교토에게 아무리 상대가 그 자동문 삿포로라고 하지만 투표율이 이렇게 몰리는가, 자, 이런 부분을 보고, 어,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 태국 국대로 소집되었던 그 팀 내 도우미리죠. 사라차트가 어떻게든 경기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는 삿포로가 십팔 라운드에서 홈 첫 승리에 도전하는 교토보다는 심리적으로도 안정된 상태로 가늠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어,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대진표를 처음 보고 홈 첫 승에 간절함을 담은 교토의 승리 구간을 마음에 두고 있었지만, 어떤 뭐 그나물의 그박, 그박 같은 그런 뭐 그런 매치업에서 교토의 투표율 짝대기가 이렇게 몰린다는 것은, 어, 정말 이 경기의 어떤 뭐 주요 경기력이나 팩트를 떠나서 도저히 교토 상가로 손이 가지 않습니다. 이 원정이라는 핸디캡만 제외하고 나면은 모질이 삿포로가 교토에 뒤져 보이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두 팀의 경기를, 어, 물론 좀 지난 경기지만 보면은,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그냥, 어, 삿포로는 축구 경기를 하지만, 어, 굉장히 못한다는 느낌, 하지만 간헐적으로, 어, 굉장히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는 있다는 느낌. 자, 그리고 교토 상가는, 어, 알 수 없는 팀. 자, 무엇을 생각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능력 있는 팀이 왜 하위권에 있을까 하다가도 어떨 때 보면은 J리그, J리그 투나 J리그 쓰리에 있어야 될 팀이 왜 J리그 원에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는 팀이 또 교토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저에게 항상 일관적으로 못한다는 느낌을 준 삿포로에게 좀 더, 어, 이 신뢰가 간다고 보여지나요? 물론 삿포로보다 더 약한 팀에게도 패할 수 있는 교토고, 어, 리그 일 위에게도 승리할 수 있는 교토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경기에서는 가장 짧은 짝대기, 그러니까 삿포로의 원정 첫 승리, 어, 구간에 한번 도박을, 어, 해볼 예정입니다. 자, 다음 사 번 대상 경기는, 어, 세레소 오사카와 우라와 레즈가 일 합을 겨루게 됩니다. 두 팀 모두 십팔 라운드 일정이고요. 어, 용병의 파워면에서는 티아고 산타나 홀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라와가 뭐 브라질 사인방이 포워드 라인을 점령하고 있는 세레소보다 분명히 떨어져 보이기는 합니다. 자, 우라와의 스웨덴 국대적 구스타프손은 갑작스럽게 텐션이 하락하면서 그 팀의 원볼란치 포메이션이 전체적으로 흔들리고 있는 시점을 맞이했고요.
어, 지난 경기, 그러니까 지금 스웨덴 국대로 떠나기 전에, 어, 두 경기인가 세 경기 전부터 어, 정말 갑작스럽게 텐션이 떨어져 있던 그 구스타프손입니다. 그 이전에 모든 경기에서, 어, 굉장한 활약을 보였던, 어, 구스타프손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어떤 그 정신적인 그 향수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마 그 의도적으로 뭐 국대로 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경기를 뛰지는 않았지만, 어, 고향으로 돌아가서, 어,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겠죠. 그래서 멘탈적인 부분은 아마 구스타프손이 좀 많이 회복되어서 돌아왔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아무래도 더블 볼란치가 아니라 원볼란치이기 때문에, 어, 구스타프손이 그 담당하고 있던 그 원볼란치 자리에 이와오 선수가 지금 투입이 되고, 그리고 후반전에는 또 구스타프손이 투입이 되고, 어, 아니면은 뭐 한 이십, 삼십 분 남겨둔 상황에서 구스타프손이 투입이 되는, 어, 그런 상황으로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이와오 선수에게 구스타프손의 자리를 계속 맡겨두다가는 팀 전술의 변화가 모색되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거론되고 있을 정도로, 어, 이 그 우라와의 원볼란치 자리는 구스타프손이 있을 때와 이와오 선수가 있을 때가 확실히, 어, 클래스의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대 경기는, 어, 물론 벤치만 지키다가 돌아온 구스타프손이지만, 어, 주말 경기 출장은 굉장히 불투명해 보입니다. 어, 반면에 로마에서 임대해온 그 왼쪽 포워드 라인의 솔바켄이 지금 두 경기 만에 기량을 핫하게 끌어올리고 있는 부분은 우라와의 공격 옵션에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고, 구스타프손 덕분에 그 왼쪽에서 넘어와, 넘어왔죠. 나카지마 선수. 아, 구스타프손 덕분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솔바켄이 굉장히 좀 활약을, 왼쪽에서 활약을, 어, 기대 이상으로 지금 펼쳐주고 있기 때문에 원래 왼쪽 자원이었던 나카지마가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그 중앙의 산타나와 그 최전방 케미를 펼치고 있는데 굉장히 아주, 어, 신선하고, 어, 뭐 파괴력이 높다고 해야 됩니까? 집중력이 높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현재 지금의 우라와 같은 경우는 왼쪽에 솔바켄, 그리고 가운데 산타나, 그리고 오른쪽에 나카지마, 이런 구도라면은, 어, 어느 팀에게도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그런 뭐 포워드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선에서 우라와의 보물단지죠. 이토가, 어, 평소에 기량만 유지해 준다면 구스타프손, 어, 그리고 뭐 솔바켄, 뭐 산타나, 뭐 나카지마로 연계되는, 어, 이런 공격 전개 과정의 효용 가치는, 어, 당분간 리그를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있는 겨울 인생입니다. 자, 한편 홈팀 세레소는 타나카 오쿠노의 더블 볼란치의 루카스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찰떡 같은 패싱 게임을 보여주고 있는 브라질산 공격 사인방의 색깔이 너무 또렷해 보입니다. 전술대로 딱딱 들어맞는 게임도 있었지만 상대 벤치에서 맞춤 전술로 나올 때는 무기력해 보이는 고급 자원들이기도 하고요. 어, 어떨 때는 정말 그 갈지마오라고 하죠. 우리가 말하는 브라질의 지금 어, 공격 사인방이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에서 최전방 원 스트라이크, 그리고 세컨 스트라이크, 섀도우 스트라이크 자리에도 부에노 선수가 있고, 그리고 또 양쪽 날개에도 모두 브라질 선수. 이 공격 사인방의 색깔이, 어, 너무나 뚜렷해 보이기 때문에 상대 팀들이 그러니까 뭐 손 놓고 당할 때도 있지만 알고도 막지 못한다고 하죠. 그렇게 당할 때도 있지만, 어, 맞춤 전략으로 상당히 잘 준비해서 나오는 팀에게는 상당히 무기력하, 어, 무기력하게 또 물러서는, 어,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는 고급 자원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르웨이 국대 벤치에도 있었던 우라와의 감독이죠. 마티아스 헤그모 감독은, 어, 이 세레소와의 맞춤 전략을, 어, 탄탄히 준비했을 것으로 사료가 되고요. 그래도 홈에서는 지지 않는 패턴을 유지하고 있는 세레소가, 어, 속절없이 내줄 경기로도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마치다와의 르방급 패배가 이 정신적으로 어수선함을 줄 수 있는 세레소 오사카이기는 하지만, 어, 우라와도 구스타프손의 원볼란치 포지션의 사수가 불안정해 보이기는 피차 일반입니다. 자, 사이좋은 무승부로 조심스러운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 경기는 다시 K리그로 돌아왔습니다. 일본 갔다가 한국에 왔다가 정신없습니다. 지금. 자, 광주와 김천상무의 십칠 라운드 일정입니다. 정정용 상무 감독의 A 전술이 분명히 변화되어서 나오겠죠. 걸출한 신병들의 체력적인 핸디캡, 그리고 급조된 조직력을 어떤 카드로 상쇄시켜 나갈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매치업입니다. 직전 십육 라운드에서 그 희대의 오심 두 건의 수혜자 중에 한 팀인 상무 벤치에서는, 어, 아마도 이번 경기에서 판정에 지나치게 예민한 모습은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글쎄요, 어떨지는 모르겠죠. 하지만, 어, 어떤 그 혜택을 받았던 수혜자는, 어, 그래도 좀 나대는 건 아니겠죠. 아무래도 뭐, 어, 말도 안 되는 판정에는 항의를 하겠지만, 어, 그냥 수긍할 수 있는 판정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는, 어, 그런 수준의, 어, 뭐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래도, 어, 아시죠? 지난, 지난 그 오심 두 건, 뭐 이 부 리그의 그 이십일 분입니까? 추가 시간 이십이 분입니까? 어, 천안 경기. 자, 그 경기도 오심이었고, 어, 또 상무와, 어, 포항과의 경기에서 또 오심이 하나 있었죠. 그래서 이 두 건은, 어, 물론 뭐 심판진들의 사과도 받았지만, 어, 그래도 어, 상무 벤치에서는 좀 수혜를 본 입장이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그렇게 아주 예민한, 어, 심판 판정에 대해서 예민한 모습은 보이지 않을 것으로, 어, 사료가 됩니다. 어쩌면 길었던 무패 행진에서 잠시 물러나서 그 한 템포 쉬어가면서 전열을 재정비하는 계기로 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 전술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하는 시점에서 상무가 맞닥뜨린 팀이 하필이면 스피드한 공격 축구를 시전하는 광주 원정이라는 부분은 한 걸음 뒤로 물러서 보면 더 먼 곳을 볼 수 있다는 정서를 한 번쯤 돌이켜볼 수 있는 김천 상무, 그리고 십칠 라운드의 승리만이 유일한 목표일 수밖에 없는 광주. 자, 어쩌면 이 경기는 상무의 목적과 광주의 목표가 교차하게 되는 병목지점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되는 만큼 치열하게 충돌되는 포지션이 여타 경기보다 많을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무승부의 전형적인 루틴을 보여주는 경기 흐름 속에서는 자신들의 파이널 서드에서 하프 스페이스를 선점하는 팀에게 부여되는 확률 높은 유효 슈팅 기회의 숫자가 곧 승리로 직결된다는 점. 자, 다시 말씀드리면, 어, 아무래도 그 우리가 하프 스페이스에서 날아가는 궤적이 가장 골에 가깝죠. 그래서, 어, 아무래도 스피드를 앞세우는 광주가 파이널 서드에서 하프 스페이스를 선점하게 되고, 또 광주의 만약에 조직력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면은, 어, 오히려 하프 스페이스를 완전 지배하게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세컨 서드에서는, 어, 뭐 서로가 일진일퇴의 공방전을 펼치겠지만, 어, 파이널 서드에서는 그래도 광주가 좀 우세한, 어, 경기를 이끌어 나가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관점에서 선택을 한다면 피지컬보다 스피드를 모토로 하는 광주의 승리 구간 쪽으로, 어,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겨울 인생의 축구 이야기 승무패 삼십칠 회차 분석방송 일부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아, 시청자님들께 유용한 시간이 되실 수 있게 한 경기 한 경기 조심스럽게 접근을 했고요. 어, 부디 승무패 라인을 구상하시는데 도움이 되었던 방송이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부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